내가 말이야 이거 알려줄게. 그래서 이번 서울의 복권 탐방여행 복권에 당첨되려면 로또 복권 다동 서울 강제고 그리고 계룡로 복노다지 이건 서울 소판고고 그리고 시스페이스 응암역점 이건 서울 은평구야. 그리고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걸어서 39분 캔슬 리조트 하나 콘도 정류장 가고 그리고 버스로 17분 고속도로 터미널 정류장 가고 그리고 경주역 버스로 20분 경주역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아까 서울역에서 기차로 2시간 2분 걸려. 그러면 이게 가격이 49,300원, 50% 나는 할인, 복제 이거 할인돼서 24,650원이야. 그리고 로또 복권 지하철로 자꾸 버스로 아니고 기차로 아니고 지하철이야, 지하철. 그러면 이거는 45분 걸려. 그리고 여기 다음 이렇게 바로 계룡역 여기는 지하철로 35분. 그리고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은평구에 가야 돼. 그러면 1시간 16분. 그리고 다시 서울역 가서 서울역은 지하철로 36분 걸려. 그래서 서울역 로또 복권 계룡역 복다지 시스페이스 응남역도 서울역. 그래서 총 78,500원을 쓴다는 얘기야. 그럼 시간표를 보자. 이게 기준이 24년 1월 15일 기준이야. 다음날. 그래서 8시 출발, 9시 켄싱턴 리조트 하나 콘도 정류장, 9시 반 고속버스 터미널 정류장, 10시 경주역 KTX 24, 10시 25에서 12시 33분, 그리고 12시 40분 서울역, 1시 25분 로또 복권 강제고, 2시 계룡역 복노다지, 3시 16분쯤 시스페이스 응암역도, 4시쯤 서울역이야. 그럼 KTX 51번 5시 22분에서 7시 20, 31, 아니 7시 35분 이렇게 차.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7시 40분에 경주역 도착. 그럼 8시 고속버스 터미널 도착한다. 차 타고 집 가고 그래. 탑이 무료래. 8시에 도착해서. 그래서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해서 가지고 와라고. 그 다음 8시 반 집 도착. 그럼 9시 꿈나라. 이게 어떻게 가면 확실하냐면 뭐 그날 안에 그날 할 거면 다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이 영상이 동영상 1일 안에 턴에 아니면 2일 안에 2턴에 뭐 이렇게 하루 만에 턴씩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5일 이후가 되면 그러니까 이게 오늘 올릴 거니까 15, 16, 17, 18, 19 이렇게 해서 그때 해야 하고 19까지지. 10 뭐야 오늘은 15, 16, 17, 18, 19, 20일부터 이거 5일 이후는 끝이야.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아우 그러면 끝인 거야. 여기까지 나의 탐방 계획이었습니다.